견딜 수 있겠냐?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? <laughs> Go!
네.
자, 스펙을 보는 거니까 노스턴전으로 한번 해볼까? 칼질만. 스펙 좀 보자. 왜 칼이 안, 축복이 안 발려 있어서 그런가? 칼이 안 발려 있어. 갈게, go!
어, 잘 터졌다.
Go! 스턴 줘!
방금 카진 안 하신 것 같은데.
렉이었어. 왜?
그거 안 배우신 거 아니에요, 형님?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 안 배우신 거 아니에요?
아직 안 배웠지.
형, 그게 졸라 커요.
아, 그게 그렇지? 그냐?
졸라 커요, 형님, 진짜로.
이거야?
카운터 배리어 마스터이고요.
이거
확률이 20%로 명시돼 있어요.
뭐 5번 누르면 성공하네? 야, 탱아, 충전해. 돈 붙여줄 테니까. 못 참겠다. 오늘 배운다. 충전해.
아니 형님, 누가 형님을 이렇게 화나게 했습니까, 형님?
난 몰라. 솔직히 이게 자꾸 위에만 보면 안 되는데 누구한테 지면 왜 이렇게 짜증나냐. 그게 여포 형이 됐든 누가 됐든 다 죽여버리고 싶다, 솔직히. 아우!
A few moments later.
형님들 저 갑니다.
화이팅!
또 실패네.
Please stop talking that trash, cause the vibes from the front all the way to the back.
실패. NC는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데서 마탱이를 보내버린다니까? 아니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요 형님들 감사합니다. 전투나 한번 한 번에 하시죠. 어차피 뭐 언젠가는 한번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.
동일이 찍었어, 동일이.
동일이 봐줘, 오케이. 동일이 칼 모으는 중.
클리어 씨발 클리어 썼는데 딸 좋고 러브샷.
다이.
형님 바꿔주세요.
어?
다용이 팬텀이에요.
나 그냥 버텨볼게.
턴된다.
아, 뮨 끝났다.
칼 모아줘.
죽었다. 신화스턴 삑. 나 턴 또 돌았어. 뮨도 깨졌어. 나 간다 먼저.
조심, 조심. 네.
그래?
네, 찍어요.
스턴이 안 끝나? 아직 뮨이 안 끝나서 살 수는 있을 것 같아. 뮨이 안 터졌어? <laughs> 스턴이 안 터졌어. 뮨도 안 터졌는데 스턴도 안 끝났어.
피 채우고. 저 미니만 갈게요. 턴 몇 장 남은지 모르겠어, 씨.
어, 나도 뮨 끝났는데 갈 것 같아. 마을로 간다.
네. 슈트. 슈트 갖고. 매트 있다, 매트.
간다. 배를 하고 죽었어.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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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대 그만. 오케이. 이게 다 마스터 때문입니다. 탱아 접속해서 충전해. 야, 개빡치니까 저 전투 잠깐 저 빼고 하세요. 야, 550 더 충전해.
형 빼면
1100 보내줄라니까 개빡쳤어.
심하이?
아니 기다려. 마스터 배우고 갈 거야. 핫도 하겠습니다. 뽑겠습니다. 강해지겠습니다. 힘들게 머리까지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는 이 잣같은 기분. 자, 내놔 이제 이 개새끼야. 20%면 지금은 줄 때 됐다. 인정? 어, 인정. 이것도 안 주면 이제 사기야. 내놔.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. 어? 이러면 누가 클체를 하고 누가 뽑겠습니까? 예? 내놔! 안 줘요. 뒤돌겠어. 와, 이거 진짜 돌았나, 씨발.
1,000만 원을 빨아가네. 결국에 1,100만 원을. 이거를 1,100만 원을 빨아갔는데 더 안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아, 됐다. 씨발. 진홍이 데리고 와.
야, 형님! 축하드립니다, 형님!
형 축하해.
힘들지만 다 힘들지만 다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야?
진홍이 데리고 와.
나이스, 나이스!
축하드립니다.
아, 1,000만 원 빨아갔어. 씨발요. 거 세진 거 맞아?
존나 세진 거죠, 형님.
세진 거 아까도 이겼는데 왜 비슷해? 아, 여기서부터 시작이구나.
형님 턴전 해보시면 확 차이 확 날 거예요, 형님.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전사 캐릭이랑 해봐야 돼. 전사 캐릭이랑. 카메 빼고 stun go.
뭐 스킬을 쓰셔야지.
와, 미쳤는데? 뭐야? 근데 마지막 락구간이 과연?
찍혀요, 찍혀요.
이긴다. 아까 반피로 졌는데 여포 캐릭을 이겼어. 구여포를. Go go go. 아, 스턴 들어왔다.
와, 와.
1대1. 아이, 뭐 내가 이기면은 뽀록이고 진짜 존나 정신병 걸린 것 같아. 시청자들 진짜 다 죽여버려. 존나 세진 거지. 어떻게 맨날 이기냐. 비비잖아. 비슷하잖아. Go! 들어갔다. 나도 바로 들어왔네. 지금 좋았고 비빈다. 비벼. 비슷하네. 2대1. Go!
스턴 한 번만! 비슷하네? 나 갈래, 마스터로. 수삼이 데리고 와. 감사합니다. 수삼이 데리고 와. 수삼아!
아, 예, 형님.
와봐. 간다.
네, 턴전이죠, 형님.
아이, 던전이지. 기사가 뭐 장난도 아니고.
와. 와.
죽는다. 나 스턴 안 친다? 안 친다? 안 쳤어, 안 쳤어, 안 쳤어, 안 쳤어. 죽을까봐.
어? 야, 뭐야, 이거, 4초 턴.
어?
와.
뭐냐고? 스턴이야, 스턴, 스턴.
와, 미쳤다.
뭐야,
도발이야.
와.
안 들어가.
와, 형 그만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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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빼요, 가 빼요.
이번에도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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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이게 수삼아, 리니지란 말이지.
네.
하나하나씩 모여야 되는 거야. 이게 플레데스나 파푸인형 이런 것들이 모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준비됐습니다. 네, 카메 감고 한번 하실까요?
넌 감어.
아.
고.
카메 감고 한번 하시죠.
아이, 넌 감어. 고.
예. 고!
응? 스턴이 다 삐기네.
선생님, 화면이.
오.
잘
와.
야.
감아. 뭐 딴 거 감을 거 있으면 더 감아.
<laughs> 형님 좀 많이 좀 기분이 좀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, 형님. 이길 만한 캐릭이 없겠네.
와, 뭐야.
뭐야, 야, 뭐야!
나야.
옆 캐릭이랑 1대1 하면 야, 이기겠네.
뭐긴 뭐야. 나야.
오오오오.
나야.
와!
야!
나야.
야, 뭐 이렇게 아니, 캐릭에다가 대체 뭔 짓을 하신 겁니까, 형님?
나야. 뭐 딴 말 필요 있냐? 나야. 충성.
아니, 적당히 세야지, 형님. 야, 이 적들이 이제 안 놀아주겠네.
애들 어딨어?
3구에 있습니다, 형님, 3구.
가자. 준비해. 아이, 못 참아.
아, 이거 지금 3구 일단 형님, 그 테스트 보고 일단 올베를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3구 안전합니다, 형님.
봤어?
예.
애들 올베를 했네.
뽑는 거 봤구나.
형님.
오케이. 어딨어?
핫뚜.
신화턴.
나이스 턴.
마스터 배웠어. 피가 안 달아. 존나 오래 버텼어. 좋은 성과야. 죽었지만 느꼈어.
오른쪽에 틀림도 있고.
됐어. 전사급시야.
해바이, 해바이.
헬바인으로 돌리자. 봤어.
나 베르키 뺐어.
칼질교.
그냥 칼질한다.
아, 봐야지, 봐야지.
나 지켰지만.
다이. 가운데 보이는 거 창맨 비비.
2초. 제발 연턴.
확인, 확인. 셋이.
좆됐어. 얘들아.
네.
너네 안 도발 걸렸어. 도발 걸렸어.
옆에 걸렸어.
나는 대패 걸렸어.
눈 깼어. 8만. 아, 까비. 형 나와야 돼요.
여러 가지가 걸렸어.
없어요. 밑에 있어요.
9시에 호영. 혼자서 죽여버려도 되냐? 허락하냐?
네.
11시 쪽에 내가 총지휘.
끌려간다. 나도 걸렸어. 도발. <laughs> 나도 걸렸어. 나 또가
형만 찍는 것 같은데.
나만 찍는 것 같아. 악마 메인 애들이 나를 아예 징을 걸어놨어. 지금 오면 돼.
하나, 둘, 셋. 네, 왔습니다.
오.
지금 왔어?
네, 홍주위, 홍시,
난 갔어.
나이스.
홍지터.
봤어.
형님 같이 올라가요, 형님. 같이. 도바이, 도바이.
왼쪽 벽! 왼쪽 벽! 다 왔어! 얀스, 나 근처까지 갔었어.
형, 피, 엄마. 형태고 치는 거 앞에. 몸빵 봐. 어?
다 들어갔어. 다 도발 넣고 면부 쩔었어.
이봐. 이랬어. 아니, 9시 비비, 비비.
나도 데리고 가.
도바이.
얀산만 나 혼자 때리고 있어. 다음.
저 없어요, 지금.
없어? 갔어 나는.
왔어요. 홍주위, 셋이.
윤부가 빨리 들어와서 윤부 좀 해줘. 죽여줘.
홍주위.
너 나 포기 안 하는 거 알지 원재야?
알죠?
너 끝까지 갈 자신 있지? 오늘
네.
탱아 접속해 그럼.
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고 좋았습니다, 형님.
자 형님들, 자 찬반 투표하겠습니다. 저 후회합니다. 기쁜 척을 했지만 너무 죽어요.
구수지가 그립다 유유.
인원이 많던 졌던 졌어요. 우리도 좀 죽이긴 했는데 더 많이 죽었잖아. 졌어요. 지금 약간의 눈물이 나는데 하품에서 나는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예, 뭐 이런 걸로 울진 않아요. 오해하지 마세요.